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서귀포시 선거구 고기철 예비후보의 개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식순에 따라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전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한다.
예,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도록 하고, 다음으로 호국 영령 및 사삼 영령들과 특별히 며칠 전 화재 진압으로 순직한 소방관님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오늘 참석해 주신 주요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서 없이 소개해 드립니다. 모두를 일일이 소개해 드리지 못해 결례, 결례가 되더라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순서 없이 소개해 드리는 점도 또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찾아오신 모든 분들이 저희에게 소중한 내빈입니다. 다 함께 서로를 위한 큰 박수로 소개할 때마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용진 도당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강상수 이정엽 도의원을 소개합니다. 김태환 전 도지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양성원 전 제주도 교육감을 소개합니다. 김재봉, 김태엽 서귀포시장 및 남제주 군수를 소개합니다. 장성철 전 도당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장정원, 김용하, 오승일 전 도의원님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정원입니다. 고태민 원화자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오경생 전 제주의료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서귀포 경찰서 범죄피해 예방위원장이시고 현 고기철 후보 후원회 회장님이신 이미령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저기 저 뒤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데 작아서 잘 안 보였네요. 자, 서구 총동창회장 이경익을 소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토평동 노인회장 김응반님을 소개합니다.
네,
토평동 마을회장 김규완을 소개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 후보자와 같은 성씨를 가지신 고정은 고시문중의 총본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양성후 삼성 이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양용만 도의원님 갔어요 갔어요 하는데 갔습니까?
다음 김익중 연안김씨 도종회 이사님을 소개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김영중 전 제주경찰서장님을 소개합니다. 소개하는데 좀 빠뜨린 점도 있고 흘러가는 시간이 좀 미비한 점도 있지만 조금 이해 부탁드릴게요. 예. 이것으로 소개를 모두 마치고 다음으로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어, 도당위원장님 안 오셨죠? 허용준 도당위원장님 오셨습니까?
안 나왔다고 했잖아, 지금.
아, 아, 감사합니다. 제가 좀 나이가 육십은 넘었는데 반말해 주셔서 제가 좀 어려 보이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태환 전 도지사께서 축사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좀 바꾸세요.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리네. 없어서 이 행사하면서 그게 더 많네. 차라리 육성으로 하세요, 육성.
예, 안녕하십니까. 뭐 오늘 날씨가 다소간에 좀 불편합니다만은 그래도 많은 내빈님, 특히나 고기철 후보를 사랑하는 후보님 여러분들께서 자리를 함께해 주셔서 이와 같이 열렬하게 응원을 해주고 계심에 참석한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의 이러한 바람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져 나가기를 바라면서 고기철 후보의 행운을 기원드리며 저희 축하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아, 마이크를 잡고 있는 저보다 더 열정적이고 힘차게 아, 부럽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현 도의원이신 이정엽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저, 아, 어디 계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이 자리의 주인공인 고기철의 걸어온 길 영상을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몰라.
비슷한 이거 상우야 어디 가나? 앉으라.
When I'm down and oh my soul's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s me, and I am still and waiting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네, 고기철이 어, 국회의원을 가는데 어, 큰 밑거름이 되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축하하는 간단한 축하 메시지가 있겠습니다. 먼저, 먼저 장성철 전 도당위원장께서 축하해 주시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clears throat> 장성철입니다. 어, <laughs> 고기철, 고기철 청장, 전 청장께서 오늘 국회의원 예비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많은 지지자분들과 친구분들과 고향분들과 함께 성대하게 열리게 된 것을 보면서 여러 좋은 기운이 오늘 함께하는 시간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까 기자회견에서 우리 고기철 예비후보께서 제주 제이공항에 대해서 위성곤 의원이 적극 추진 공약을 최근에 출마 기자회견에서 하신 것을 보고 어, 믿을 수가 없다, 왔다 갔다 하지 않았냐, 어, 그런 말씀을 하면서 그것이 진정성을 가지려면 제주시갑의 송재호 국회의원도 제주시을의 김한규 국회의원도 똑같이 적극 추진하겠다는 약속을 해야 그 약속이 진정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 그 주장에는 동의하시죠? 네. 박수 한번 쳐주시고, 그런데 제가 판단컨대 그분들 그렇게 쉽게 동의하지 않을 겁니다. 왜? 그렇게 안 해도 당선되거든요. 제주도가 서귀포는 이십사 년, 제주시 갑과 제주시 을은 이십 년 동안 중도 보수 세력의 정치 세력이 국회의원을 배출하지 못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 현재 우리가 서 있는데, 최근에 저는 위성곤 의원이 발언하는 걸 보면서 위성곤 의원의 정치 태도, 인품, 리더십 이런 것도 문제가 있지만 저거를 가능하게 한 원인이 뭘까? 저는 이십 년, 이십사 년 동안의 제주 지역 정치 권력을, 특히 국회의원 권력을 더불어민주당이 오랫동안 독점해왔기 때문이다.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어차피 당선은 되는데 걱정 안 하니까 그런 말 한 거 아니냐. 저는 이런 무책임한 정치 행태의 원인이 더불어민주당 제주지역 국회의원 권력 독점에 있다고 저는 확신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번 선거는 다른 것 따지지 말고 제주지역 더불어민주당 정치 권력 일당 독점 체제를 깨는데 둬야 그것이 제주도민들의 의무고, 특히 제주 제이공항이 걸려있는 서귀포시 선거구의 유권자분들이 해주셔야 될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아, 말씀 한번 더. 그런 차원에서 제주 지역의 이번 선거를 준비하면서 제일 먼저 왔다 갔다 했던 그 표본을 정확히 드러내기 위해서 위성곤 의원의 그 오락가락 행보를 정확히 지적하기 위해서 시민 포럼을 만들어서 제주 제이공항을 제일 앞장세운 이슈로 만들고, 최근에 와서는 그것에 대한 청사진까지 밝히는 고기철 예비 후보가 이번 사월 총선에서는 서귀포 지역의 국회의원 권력 이십사 년 독점 체제를 반드시 깨주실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당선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열정도, 열정도 대단하시고 이십사 년을 만약에 깨뜨리지 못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이십팔 년, 이십팔 년이 됩니다. 이십팔 년. 어, 절대 그렇게 돼서는 안 되겠죠. 다음은 김태엽 전 서귀포 시장님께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직전까지 서귀포시장을 지냈던 김태엽입니다. 오늘 날씨도 궂은데 우리 고기철 예비 후보의 선거사무실 개소식에 모두 함께 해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우리 청장님을 대신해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장성철 전 도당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동안 보수의 정치 세력이 서귀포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보수도 우리 지역에서 큰 인물을 한번 만들어 보수 세력도 서귀포에서 자리 잡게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저 역시 당원으로서 어, 열심히 지원하고 돕겠다는 말씀 드리고 여러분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문성지 청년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성지 청년 앞으로 나와주시죠. 어, 저는 청년이라고 적어졌길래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네요. 네.
안녕하세요. 문성지입니다. 저는 짧게 어, 구호 하나 외치려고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고기철! 서귀포 살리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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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철!
이철
고! 고! 고기철!
화이팅! 어, 역시 대단합니다. 청년이 일어서면 서귀포는 일어섭니다. 문성지 청년 화이팅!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주인공 고기철 후보를 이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철아!
빨리 나오라.
아, 여기 있었구나.
아, 반갑습니다. 아, 제가 뒤에 있으면서 사실은 굉장히 좌불안석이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축사도 하시고 인사말도 하시는데, 아, 이게 예의가 아니다라는 생각도 많이 듣고 했는데, 아마 저희 그 이게 캠프 이제 진영에서 그 이벤트 같은 걸로 생각을 해서 특히 여기 이제 고기철의 비밀 공약이라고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아니 어디 숨었다 나와라. 예.
여기에서 서귀포를 더 발전시키고 더 풍요롭게 만들고 더 지속된, 지속 성장하는 서귀포를 만들기 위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더 갖도록 해라. 이런 차원에서 저를 비밀의 공약에, 공약방에 이렇게 오랫동안 저 홀로 고민하는 뜻에서 아마 이렇게 연출한 것 같습니다.
아, 아까 뭐 이렇게 소개하는 과정에서 다 하지 못한 분도 계시고 그런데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지난번에 출판 기념회 할 때도 역시 아, 그때도 뭐 상당히 나름대로 이렇게 아, 저희 캠프에서 어, 조금 이제 부족한 부분 보였는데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저를 양해해 주시고 원래 오늘 그 의원님 의장님 고맙습니다. 예. 또 의장님은 지내셨는데 의원님이라 이렇게 이렇게 하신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여러분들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과정에서 아, 정말 이렇게 많이 오셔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 아, 비가 와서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의 이, 이곳에 모인 분들과 함께 서귀포를 바꾸고 변화시키는 그런 역사의 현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역사의 현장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철아 나 왔죠?
잘 옵시다.
아까 나 와서
고맙수다게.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자, 다음은 그
저 아직 말 안 끝냈수다게. 아, 예. 우리 저 각시 잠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저 육지각시오다 육지각시. 예. 어디 가게 되면 저 고기철 각시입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산가 같은 데 다니면서 명함을 이렇게 막 돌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 아무래도 이제 그 제주도 말이 어, 이제 좀 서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옛말에서 온 사람이다 뭐 이런 얘기로 들리기도 하고, 예, 또 어떤 경우에는 정말 생각보다 제주도 말 잘 쓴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 이럽니다.
아, 표준말 써도 된다, 걔.
제가 오늘 밖에서 얘기했듯이 내 아이 아빠인데 내 아이를 만들고 키워주고 이렇게 하는 우리 각시입니다. 여러분 저보다 더 열심히 한다고 제가 생각하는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얼성 목소리.
간단하게.
서귀포를 사랑하는 남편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셔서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기대에 어, 어긋나지 않게 서귀포를 정말 살기 좋은 서귀포, 돌아오고 싶은 서귀포, 풍요로운 서귀포, 안전한 서귀포로 만들도록, 남편이 만들도록 내조를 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저도 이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서귀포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은 경쟁력 있는 본선에서 경쟁력 있는 후보를 여러분 밀어주십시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 딸 인사드려라. 여기 오신 분들한테 감사 인사드려라.
아, 첫째 딸, 첫째 딸.
우리 대표로 왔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아, 곱다.
저희, 아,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 너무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네, 신세 많이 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전동훈 병원이면 엎드려 절, 절 많이 하라이.
또 주말에 이제 여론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설날 민심을 반영한 여론조사라고 보여주는, 아, 이 스님께서도 오셨습니까? 고맙습니다. 아, 오늘부터 내일 모레 한 삼 일 정도가 여러분들한테, 어, 집이라든가 휴대폰으로 이렇게 연락이 갈 텐데, 여기에 좀 적극적으로 좀 응, 저, 이렇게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응해 주셔야만이, 아, 잘 정리가 되어서 본선으로 가서 본선의 힘을 모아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전화 응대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승리를 기원하는 건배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전부 다 마셔버렸네요. <laughs> 그 뒤에 계신 분들 음료수 좀 더 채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김, 김문관 토평 노인회장님, 예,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예. 앞으로, 앞으로 좀. 예. 노인회
네, 안녕하십니까. 저 토평동 노인회 회장 이영만입니다. 오늘 갑자기 건배 제의를 받았습니다. 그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강원도 칠사단을 근무를 했는데 거기는 구호가 단결입니다. 단결. 뭉치면 살고 해치면 죽는다. 이런 구호로 저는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 좋은 인재들이 많이 참석해서 이결 많이 해주기 때문에 저는 뭐 길게 얘기는 않고 일단 우리는 뭉치자 하는 구호로 건배를 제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 뭉치고 뭉칩시다. 뭉칩시다.
다음은 도의원 이정엽님 혹시 안에 계십니까? 이정엽 의원님, 이정엽 의원님 앞으로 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정엽 의원님. 예. 자, 이번 식순의 마지막이, 마지막인 이정엽 의원님의 그 건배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건배 저희들 우리를 푼다. 고기철이 이기면 대한민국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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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모든 식순을 다 마쳤습니다. 그냥 잠깐만 자리에 주세요. 제가 좀 가르쳐 드릴 게 있어가지고 우리가.